저 젊은 분에게 편지를 하나 받았어요. 편지를 열어보니까 돈이 있더라고요. 돈이 5만 원이래요. 그래서 그 내용을 이제 <clears throat> 이걸 편지를 열어보니까 황교안 대표님 안녕하십니까? 내일이 설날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게 이제 <clears throat> 동탄 그 북경 반점 주인입니다. <laughs> 주인. 제가 이제 알고 보니까 중국 분인데 뭐 한 10여 년 전에 우리나라에 와서 그래서 중국집을 경영하는데 운영하는데 요즘 이제 나라가 이렇게 돼가는 걸 보니까 뭐 본인은 중국인이지만 너무 안타깝더라는 거예요. 그 대한민국이 참 좋아서 왔는데 최근에 이 문재인 정부 들어오고 나서 오히려 자기가 경험했던 중국의 모습을 맛본다 그러면서 굉장히 비통해 하시더라고요. 이 편지 정말 귀한 것 같고 또 중국 식당 뭐 작은 것 같아요 하면서 수입도 많지 않을 텐데 이런 귀한 후원을 해주신 것에 대해서도 정말 고맙게 생각을 합니다. 아마 이 식당 이름 광고도 좀 해도 됩니까? 네. <laughs> 동탄 북경 반점이에요. 그러니까 동탄에 있는 모양입니다. 저의 책임을 다하겠습니다. 저는 소명이라고 생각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